설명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보면 foot change가 나옵니다. Foot change. Foot change를 한번 문정쌤한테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팬에서부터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여기서 내가 왼발을 잡았다고 해서 몸 전체가 왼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텐션을 받는다고 해서 몸 전체가 오른쪽, 남자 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한쪽은 남자 쪽으로 가고 한쪽은 뭐 여기 관중이 있다면 관중 쪽으로 가게 돼요. 그럼 몸 자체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찢어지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모습이 보이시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가시거나 이렇게 가시거나 이 둘 중이 아니라 몸을 분리해서 내 몸 자체가 쫙 찢어지는 대각선으로 찢어지는 느낌이 나시는 거예요. 오른쪽은 남자, 왼쪽은 바깥쪽으로. 오케이? 그래서 내가 체중이 실린 이 왼쪽으로 다리를 갖고 오시면서 몸 자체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늘어나게 되는데 이 발을 놓으셨을 때 지금 보시면 그냥 한 번에 쑥 들어가시는 게 아니고 내 몸이 한번 들어 올려졌다가 약간은 좀 뭐랄까 한번 머금는 느낌으로 foot change가 이루어지게 되죠. 이제 우리가 안 하셨으면 좋겠는 모습은 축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바꾼다거나 딱딱한 느낌이 아니고 한번 소용돌이 치는 느낌으로 내 몸 자체가 좀 말캉말캉한 느낌이 드셨으면 좋겠다는 거. 그리고 난 다음에 슈 다가가요. 그냥 나 혼자 뚜벅뚜벅이 아니라 내 몸 자체가 어떻게 밀어낸 쪽, 밀어낸 쪽으로 한 번, 또 밀어낸 쪽으로 두 번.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연결 한번 해보면 뭐를 이렇게 헤쳐나가는 느낌이에요. 예. 헤쳐나가는 느낌이에요. 남자까지 이제 도착을 했어요. 우와, 지금 이런 호흡들 자체 보시면요. 나 혼자 배운 걸 하시는 게 아니고 남자의 호흡을 느끼시면서 언제 할지 몰라요. 보이시죠? 알레마나 가요. 주. 지금 보시면 그냥 내가 꾹 누르는 게 아니고 내 이 몸 자체가 압축이 되시면서 이 오른 다리가 같이 나가게 되실 건데 지금 여기 카메라 찍히겠지만 몸 자체가 마찬가지예요. 그냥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니고 오른쪽으로 가는 거 아니고 내 한쪽은 백 포지션처럼 한쪽은 왼쪽으로 한쪽은 오른쪽으로 나갈 준비를 해주시면서 몸 자체가 쫙 대각선으로 늘어나게 돼요. 3. 오케이, 남자가 이제 텐션을 당길 건데요. 나 혼자 당기기도 전에 그냥 뚝 떨어지시는 게 아니고 더 기다리시면서 오케이, 이 몸의 쓰임을 한번 보셔야 돼요. 우와, 더 기다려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남자가 당기게 되는데 그냥 나 혼자 우뚝 쓰시는 게 아니고 한번 흡수를 한다 생각하시고 이 뒤에 다리를 밀어내시면서 오케이? 밀어내시면서 요 바닥을 한번 긁는다는 느낌으로 내 발끝에 분필이 묻어 있었을 때 이 바닥에 그림이 싹 그려지셔야 돼요. 오케이? 보실까요? 요 느낌으로. 오케이? 그래서 남자한테 당김을 받아서 그 다음에 이제 로프 스피닝을 하게 돼요. 우와. Good. 보이셨나요? 아, 오케이. 그 상태에서 내 옆구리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서 우와, 우리 kicking up 하셨던 것처럼 3, 4, 1, 몸 방향 계속 틀어주시면서 마지막에도 어떻게? 남자 텐션에 그냥 넘어지신 게 한 번 더 받아주시면서 남자 앞으로 다가가 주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계속 우리가 이제 느끼면서 하셔야 될 게 남자가 당기기도 전에 오시면 안 되고 남자가 밀기도 전에 가시면 안 되고 계속 이 출렁이는 이 느낌이 계속 있으셔야 됩니다. 이 느낌이. 오케이.
좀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해서 준비 시작. 2, 3, 4, 1, 2, 3, and 4, 1 and 2, 3 and 4 and 2, 3 and 4.
우와.
네, 여기까지입니다.